정말 유구한 역사를 갖고 있는 이 에이피 트위치. 근데 이 W 스킬에는요 에이피 계수가 있습니다. W 스킬에 이 슬로우, 이동속도 감소시키는 이게 에이피 계수가 있어요. 어떤 분 영상 보니까 거의 슬로우가 백 퍼센트까지 가더라고요, 에이피 트위치 하면은. 근데 전 거기에 더해서 이 라일라이까지 가가지고 그냥 슬로우를 그냥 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도록 할게요. 오, 이 친구 골드야? 제일 잘하네요 우리 팀에서. 대박. 오, 오, 개고수임. 그러니까 이렙 갱킹 때문에 Q랑 W를 쓸 거라서요. 뭐야, 야, 어디까지 가? 바로 갱킹 간다. 그래도 뭐 딜 갱킹이라도. 어, 잡았는데? 어, 레드라서 잡네. 에, 레드라서 잡어. 양호띠. 한 번 더 갈까? 여기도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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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생각가 있어서 하는 건데요. 한번 가보죠. 예. 이 친구가 내가 또 이게 레드잖아. 오케이, 좋아. 오, yes. 중요한 거 바로 보물사냥꾼 성장이 미쳐버리죠 이제. 이거 빨리 먹고. 어, 됐어. 이러면 이제 신발을 사올게. 이거는 공속신도 나쁘지 않아. 이게 심지어 고정 피해잖아요. 이건 마법 피해가 아니라고. 근데 저 독딜이 중요하기 때문에 스택을 차라리 많이 넣는 게 중요하다 해서 빠른 갱킹을 위해 그냥 공속신에다가 많이 때린단 마인드. 어라? 어라? 네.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거든요. 음? 음? 그거 피읍 사라졌어. 강타에 수고하시고. 오케이! 야! 양호띠. 아, success. 아, 섹. 와우, 와우, 이 형 많이 화났거든. 많이 화날 수밖에. 자, 내가 일단 스토킹. 바로 스토킹. 여러분, 스토킹은 범죄고요. 근데 선방 필승. 이건 바뀌지 않는 불변의 법칙이죠. 카직스가 올 확률이 높거든. 아님 말고 난 어차피 여기 갈 거니까. 어, 풀 스택 한다 맞으시고, 어, 핑와 지워주고. 그러니까 게임 전반적인 내가 허리 역할을 해주는 거지. 이런 거 와드 다 지워주고, 어? 그 다음에 또 갈 거라는 생각 못 하거든요. 그렇지, 먹어주고 바로 다시 레드까지 연결. 사실 내셔만 나오면 그 순간부터 jungling이 많이 안 힘든데 내셔 전이 힘들죠. 에이피 트위치는 이 스킬도 중요하지만 이 독댐이 중요하거든. 패시브에 있는 거. 그래서 마관신을 굳이 안 가도 됩니다. 고정 피해라서. 어때? 박사 같았어? 이거 그냥 나 지우는 것도 괜찮거든. 어, 빼봐. 그냥 이거만 지워. 얘 돈 계속 빼먹는 거야.
아, 나 궁도 없는데 이걸 뭐 하겠다는 거야. 어? 오, 나이스! 미쳤네. 오, 씨! 생각보다 세잖아, 저요. 그렇지, 육 됐고요. 갱킹을 너무 많이 다녀서 레벨업 좀 늦어졌지만 중요한 거는 주문력 꺾이지 않는 마음이긴 한데 아무튼 주문력이거든. 아니 친구.
테스터훈.
쉿. 그리고 이 영상 보는 친구들, 내가 혹시나 밖에서 있으면 아는 척 해주고 고맙고. 이거 카직스 뒤돌 것 같은데. 카직스가 이쪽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얘네 지금 먹잇감이거든. 사실 맛있어 보일 텐데. 음, 뭐야, 설마? 에이, 설마 욕먹겠어. 간이 배 밖으로 나왔지 먹으면. 어? 먹네? 나 강타 없는데. 마무리. 따라가 따라가. 니들은 걸로 가. 야, 왜 다 일로 가? 뭐해? 어? 뭐야 이거? 어라? <laughs> 막아줘! 됐어. 어, 뭐지? 뭐지? 이제 개셉니다. 내셔가 나와 버렸고 균형까지 고정으로. 근데 이거 뉴메타 빨리 보여주려면요, 사실 이거보다 이거 빨리 가는 게 맞긴 해요. 이거 갈게요. 라일라이 가는 중. bottom이 조금 문제가 있네. 얘 집 못 가게 만들어야 되는데. 어, 집 갈 것 같은데. 어? 뭐야? 어! 가렌 형, 나 죽어. 아이씨, 야, 개쎄다. 나 진짜 물몸이거든? 오, 오, 오. 저 형 좀 선 넘네. 어, 가렌 형! 어! 와, 어떻게 저게 살아! 어, 점아? 아이씨. 아? 아, 승전보. 아, 미쳤다. 카직스 이걸 왜 또 와? 겹치고 겹치네. 인생살이 알 수가 없다. 십일 분인데 아직도 안 된 거? 미스. 이게 이제 그 스택이 늦게 쌓인 거, 이게 약간 저랑 비슷한 거죠. 인생살이 힘들어서 어릴 때 해봐야 되는, 뭐 예를 들어 뭐, 뭐 연애를 하고 이런 거 빨리 못 해봤잖아. 내가 또 알잖아. 예, 내 인생살이 아닌 친구들. 하지만 이제 기폭제가 됐죠. 열심히 지금 성장했거든요. 열심히 성장했거든요. 예, 못 잡았네요. 아, 말파 궁, 궁박나? 그럼 내가 바로 궁으로 오케이 도와주죠. 봐봐, 지금 스택 쌓인 거 보셨죠? 겁나 빨리 쌓입니다. 시간 문제예요. 레드 있죠? 넌 죽었다. 빠지고 패시브 유미까지 Q 써서 따라가. 일직선으로 Q 쏠 테니까 빠지고. 오케이, 마무리 됐어. 보물사냥꾼 스택 다 쌓았고 천오백 원 개똥. 아니 게임 너무 터뜨렸는데 나 서렌 나올 것 같아요. 아, 근데 top 때문에 모르긴 하겠다. top은 변수다. 역시 훈모노는 또 나를 알아봤는데 저 친구 게임 잘하죠. 역시 훈모노들은 게임을 잘해. 근데 가자. 거리 조절.
어허. 오케이. 오, 이건 막타 안 칠라 했는데 막타가 돼버렸네. 라일라이 나왔어. 아, 저것도 카직스 또 욕먹겠네. 몰라 몰라. 나 이거 먹고 나 라일라이 사와. 자, 라일라이 나왔습니다. 더블유 스킬 사십팔 퍼센트의 감속을 하는데 여기에 삼십 퍼센트 둔화까지. 둔화는 단순히 이동속도 감속 아닙니다. 이건 심지어 공속까지 느리게 만드는 기 때문에 와드를 지우고 빠지고. 나 못 사냐? 네. 우리 말파형 근데 탱커야? 어, 겁나 약해? 어, 잡았다. 나이스 어씨. 안돼 안돼. 어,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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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또 가? 알았어, 갈게. 어, kiting kiting. 티모는 미안해. 어, 근데 이게 W를 쓰면 데미지를 입히는 개념이 아니라서 라일라이가 안 붙네? <laughs> E를 써야 붙네? 이거 미스인데. 야! 아, 스킬로 피해? 아니 이거 패시브는 스킬이 아니야? 아니 얼탱이가 없네. 조금 속상해. 얘 또 잡아야 돼. 오케이, 슬로우. 오케이. 와, 살았다. 아! 이 바로 라일라이. 이 스킬 빨리 썼죠? 예, 공속 느려지죠? 어, 뻔뻔하죠? 이걸 먹어야 되는데 그러면? 어? 뭐고? 아니 이건 선을 넘어버렸지. 와, 겁나 느리네. 왜 이렇게 느려? 어? 뭐야? 아니 뭐 오고 오고 이거 강타 싸움 못 이기는데 이러면. 카직스 이거 스택 다 쌓아서 일단 잡았고. 아 몰라, 강타딜 몰라. 삼백의 기적. 쟨 천이백이잖아. 난 구백이고. 일단 슬로우 걸어버리고 광역 짤짤이 넣는데 와, 개아프다. 오케이, 카직스는 죽였어. 근데 카직스가 살렸고. 아, 세트가 너무 세. 우리 팀을 너무 도와줬어. 난 도와준 잘못밖에 없다고. 이거 보면 이게 아, 다 쌓았고요. 일단 level up. 자, 이제 W가 칠십 퍼센트 감소시키고 이거로 삼십 퍼센트에서 주먹구구식으로 하면 백 퍼센트. 어, 뭐야 얘. 넌 임마 그래 춤을 췄으면 안 돼. 뭐야 말파형 왜 그랬어? 왜 그랬대?
아우, 할 건 다 했는데 나 이제 아무것도 못해. 아우 씨, 안돼. 세트 어떡하냐. 오늘 훈모노의 승리네.
형 진심으로 팬입니다.
살살해라. 보고 있니 친구야?
네.
와, 미쳤나 딜? 와, 와, 세트야 살살 했잖아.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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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코 없나? 워, 원코 없나? 워, 워, 워. 와! 아! 자, 오늘 뉴메타 이렇게 해서 해봤는데, 뉴메타적으로만 봤을 때 실패였던 게 라일라이에 되어 있는 그 둔화가 스킬로 피해 입히면 둔화를 막 입혀야 되는데 트위치의 패시브로는 데미지가 인정이 안 돼서 W의 둔화와 함께 입힐 수 없는 어불성설의 뉴메타였다. 그래서 오늘의 뉴메타는 실패! 딜량 일 등 절대 못하지 않았다고. 근데 세트 역시 훈문화가 너무 잘했다고. 하지만 정글 차이 확실했다고.